네, 안녕하세요. 월악산 꽃도령입니다. 오늘 여러분들한테 정말 흥미로운 주제를 여러분들께 들려드리려고 합니다. 아니, 이상하게 우리 집에는 이 남녀 성비를 따지면 남자들이 더 많이 온다? 여자복 없는 남자의 관상, 남자의 특징, 이런 거를 조금 설명을 해볼까 합니다. 일단 기본적으로 여자복이 없는 남자들은요, 눈이 안으로 움푹 파져 들어가고, 눈알이 이렇게 단추구녕 마냥 이렇게 동그래가지고 뒤에 뒷꼬리가 처지지 않은 그런 관상들, 네모난 얼굴에 눈썹이 짙으면서 뒤에 꼬랑지가 계속 달려서 요 뒷꼬리가 이렇게 자라시는 분들이 있잖아. 그런 특징이 여자들 복이 없는 특징이래요. 코가 이렇게 막 이렇게 주먹코처럼 이렇게 특출나게 튀어나오신 분들이 있다? 이런 분들은 내가 너무 주관을 서야 되고 나 혼자밖에 독고다이로 살아야 되는 사람이래요. 그래서 내 주변이 없고 외로워야 되고 답답해야 되고 이런 것들이 특징적으로 나타나는 이 관상이라 그러거든요. 이 눈꺼풀이 밑으로 처지고 여기가 울퉁불퉁하고 꺼멓게 다크서클이 막 이렇게 쳐져 있어. 이런 사람들 역시도 여자복이 없는 사람의 특징이에요. 이마는 무척이도 넓은데 대머리가 아니라 이마가 넓은 거야. 이마는 넓은데 여기 삼자주름이 이렇게 딱 가져 있는 사람이 있거든요. 이런 사람 역시도 여자복이 없는 사람이에요. 남자나 여자나 이렇게 이 젖꼭지가 안으로 들어가 있는 사람들 치고는 이 복 있는 사람이 없다 그랬거든. 그래서 옛날 노인네들이 애기들 태어나면 젖꼭지 빼내려고 막 입으로 빼내고 그러잖아요. 그 이유가 복 있게 살으라 그런 거래. 그 다음에 남자분들 중에 이 무모증 밑에 이렇게 털이 없으신 분들이 있어. 그런 분들 역시도 여자복이 없고, 또 이 털이 성기 주변에 털이 막 하늘로 다 솟구쳐 올라가서 이렇게 나시는 분들이 있는데 그분들 역시도 여자복이 없는 상이라 그래요. 여자처럼 피부가 곱고 하얗고 진짜 백옥 같고 야리야리한 남자들은요, 여자복이 없어서 일찍 단명을 한다 그랬거든. 나보다 기센 여자를 만나서 단명한다 그랬으니까 여자를 신중히 고르셔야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여자 복이 없는 사람들의 특징이 뭐냐면, 기본적으로 여자한테 모든 걸 다 맞춰. 뭐 진짜 뭐 여성 우월주의도 아니고 남성 우월주의도 아닌데 어느 정도 합의하에 서로 이렇게 왔다 갔다가 돼야 되는데, 줏대 없이 여자가 하자는 대로 뭐 하자는 대로 여자한테 돈을 뺏기고, 또 여자 모든 걸 다 밀어주고 나서 진짜 뒤통수 당하고 팽당하고 이러는 남자들이 엄청나게 많아요. 그런 사람들이 이상하게 쌍꺼풀이 짙다?
엄청나게 짙다? 그런 사람들의 특징이 여색이 많아서 여자들이 남자를 막 이렇게 괴롭히는 그런 상이거든요. 모든 운에는요, 관상이나 수상이나 족상이나 변화를 줄 수 있게 만들어 놨단 말이에요. 사람이 팔자를 변화를 줄 수 있는 방향성들이 있고 방법을 만들어 놨단 말이야. 근데 그런 것들을 일반인들이 알고 있기는 참으로 쉽지 않은 내용들이잖아요. 더 디테일하고 더 깊숙한 내용들은 무당들한테 와서 상담을 받아라는 소리야. 내가 여자복이 없는 것 같아, 내가 남자복이 없는 것 같아, 내가 이런 것 같아, 저런 것 같아 라고 하면 기륭화복을 점치러 만신집에 찾으셔서 점복을 치셔야 되는 거예요. 다음 시간에는 조금 더 흥미로운 이야기로 여러분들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또 뵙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